휴대폰 요금 아끼고 싶어서 알뜰폰 쓰시죠? 근데 이거 아예 모르면 진짜 위험한 상황이 생깁니다. 오늘은 단순한 요금 비교 말고 실제 쓰면 겪게 되는 진짜 단점만 정리해 드릴게요. 영상 끝까지 보시면 어떤 통신사가 나한테 맞는지 판단할 수 있습니다. 알뜰폰 일일이, 일일구 긴급 위치 추적이 제한됩니다. 대부분 영세업체들은 위치 정보 제공 시간이 제한적이고요. 지피에스, 와이파이 기반의 자동 추적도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실제 사례도 있었죠. 신변 위협을 느낀 피해자가 경찰에 신고했지만 알뜰폰 통신사와 연결되지 않아 기지국 범위만 전달됐고 결국 골든타임을 놓쳤습니다. 같은 망을 쓰더라도 스마트워치, 교통카드 데이터 공유, 결합 확인 등 당연하다고 생각한 기능들이 막힐 수도 있습니다. 엔에프씨 안되는 유심, 핫스팟 불가 요금제, 고객센터 연결도 안되는 업체들, 싸니까 참자 하기엔 이건 너무 불편합니다. 알뜰폰 대부분은 피싱, 스미싱 피해 시 요금 보상이 불가합니다. 에스케이, 케이티, 엘지 관련 보안 서비스 및 보험이 제공되지만 알뜰폰은 거의 없습니다. 아이들, 어르신 폰이라면 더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알뜰폰 통신사는 백 개가 넘고 같은 요금제도 업체마다 가격이 제각각입니다. 오늘은 싸도 내일은 더 싼 요금제가 나올 수도 있죠. 제대로 비교하고 가입하기엔 일반 소비자가 감당하기엔 정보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스토어팡에서는 에스케이티, 케이티, 엘지, 알뜰폰까지 모든 통신사 요금제를 비교 분석해서 가장 많은 혜택, 현금 payback을 받을 수 있는 설계를 도와드립니다. 게다가 저희 상담원은 단순 영업이 아닌 통신 설계 전문가예요. 핸드폰 하나 바꾸더라도 정확히 알고 제대로 받고 싶으시다면 스토어팡으로 문의주세요.